우리 의원님들. 아, 이제 하고 있어. 한번 돌려봐.
여성 의원님들하고 같이 하니까 너무 좋고요. 근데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익산을 대한민국에서 조금이라도 알리고, 그리고 우리 의원들이 너무 지금 살기 힘든 이 코로나 시대에 조금이라도 어떻게 하면 웃음을 드릴 수 있을까, 항상 의원들이 딱딱한 모습만 보여드렸는데 좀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어서 나름 안 되는 몸으로 노력했습니다. 네.
이거 아니에요? 어떻게 해요? 아니, 얘를 좀 알려주세요.
다리가 안 돼요. 저는 분명히 그렇게 추려고 한 게 아닌데 안 돼요.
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해보는 거라 너무 힘들었지만 또 저희가 시민들한테 이렇게 즐거움을 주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힘들지만 즐겁게 했습니다. 저 잘 추지 않아요?